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세 번째 강의예요. 지난 시간에 나머지 정리, 인수 정리 배웠고, 이번 이제 마지막 파트 조립제법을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 꽤 간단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그냥 가볍게 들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조립제법. 여기 쌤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냥 나눗셈 하는 어떤 특정 방법을 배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유도하는 과정이라는 건지 이런 것들은 다 필요 없고, 이게 어떻게 계산하느냐 이것만 딱 집중적으로 연습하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다항식을 몇 차식으로 나눠요? 1차식으로 나눠요. 1차식인데 포인트가 이거라고 봐야 돼. 요게 포인트고 여기에서 x의 계수가 1인 걸로 나누는 겁니다. 이게 제일 큰 포인트예요. 자, 요런 걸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쉽게 구하는 방법이 바로 조립제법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여러분들이 나눗셈에서 몫이랑 나머지를 못 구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뭐 요렇게 해서 나눗셈에서 몫과 나머지 충분히 구할 수 있지. 그지? 근데 그거를 막 여러 번 이제 해보다 보니까 여기 나와지는 것들이 다 어떤 특정 똑같은 계산 방법에 의해서 나와지더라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1차식으로 나눌 때만, 알겠지? 그래서 그 방법을 갖다가 우리가 숫자만 써놓고 좀 쉽게 계산하자라는 그 방법이 바로 조립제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딱 방법만 우리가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책에 있는 보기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이 3차 다항식을 여기 있는 1차, 그리고 x의 계수가 얼마인 1차입니까? 1인 1차로 나눗셈을 해봤을 때 몫이랑 나머지를 좀 쉽게 구해보자 라는 겁니다. 방법이니까 방법을 익혀두시면 돼요. 자, 첫 번째 할 일이 무엇이냐면 여기 있는 이 식에서 계수들만 쭉 가지고 와서 써줍니다. 자, 계수만 써볼게요. 뭐 있어요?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2 얘네들을 쭈르륵 써주고, 자, 요런 테두리를 쳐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어떤 값을 적을 건데, 여기 적는 값은 이 나누는 식 있죠? x-2. 이 x-2를 0이 되게 하는 값을 여기 적는 거예요. 알겠지? 다시 한번, 여기 나누는 식의 값을 0 되게 하는 x값을 적는 거예요. 되겠어? 그럼 요거 0이 되려면 x가 얼마일 때 가능합니까? 2일 때 가능한 거지. 오케이? 자, 여기 2를 적어줍니다. 마이너스 2가 아니라 0 되게 하는 값 적는 거야. 자, 그리고 방법은 이래요. 여기 있는 값은 그대로 내려줍니다. 얼마예요? 그러면 3. 그리고 요 값에 여기 쓴 값 있죠? 여기 쓴 값을 곱해서 올려줍니다. 오케이? 그럼 얼마 됩니까? 6이 될 거야. 자, 그리고 요렇게 다시 써줄 때는 덧셈을 해줘요.
오케이. 그럼 두 개 더하면 얼마 될까? 4가 되겠지? 그리고 동일한 과정을 이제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야. 다시 올려줄 때는 여기 있는 값으로 무엇 해준다? 곱해준다. 얼마 나올까? 8. 자, 내려올 때는 이 두 개를 무엇 해준다? 더해준다. 얼마 될까? 5. 마지막으로 다시 올려줄 때는 곱하기 얼마 해준다? 2를 해주면 얼마 나올까요? 10이 나와지겠지. 그리고 마지막 여기도 똑같이 더해주시면 돼요. 더해주면 얼마 나와? 12가 나오지. 자, 이때 요 마지막 나온 12에다가 요런 테두리도 한번 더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해주면 되냐? 우리가 지금 1차식으로 나눈 거잖아? 그러면 나머지는 뭐가 나와줘야 되겠니? 상수가 돼야 되는 건데 그 나머지가 바로 이 끝에 있는 요 놈이 되는 거고요. 얘가 나머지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앞에 있는 얘네들이 뭐가 되는 거냐면 몫이 되는데, 아니 뭐 숫자만 몫이라고 부르는 건 아니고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뒤에서부터 상수항 1차, 2차의 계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답을 한번 적어본다면 몫은 상수항 1차, 2차니까 뭐라고 쓸까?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가 될 거고 나머지는 뭡니까? 12. 이렇게 이제 구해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조립제법입니다. 쌤이 그냥 뭐 사실 이제 처음 배우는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한다라고 이렇게 해서 조금 느리게 했지만 여러분들 이제 익혀놓고 바로 푼다면 솔직히 뭐 몇 초 컷 안 되는 그런 형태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됐지? 자, 그래서 이거 한 번 더 연습할 건데 이런 거 할 때 조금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게 여기서는 상수항 1차, 2차, 3차 이렇게 다 나온 거잖아. 근데 여기 메꿔 넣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서 차수가 없는 게 있으면 그 앞에 계수는 0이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꼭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자, 다른 예 하나만 더 들어볼까? 자, 예를 하나 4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1을 x 플러스 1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얘를 이걸로 나누었을 때 몫이랑 나머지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아까처럼 계수들을 쭈르륵 다 적을 거야. 4. 그 다음에 뭐 쓸까? 어? 어머나. 자, 쌤이 하나 더. 얘를 4로 하고 싶었어, 아까. 됐지? 여기 4 썼고 3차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면 3차의 계수를 뭐로 써야 될까? 0으로 자리 놔둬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얼마 쓸까? 마이너스 1, 7, 1 써주고, 자, 요렇게 테두리 쳐주십니다. 그리고 요거 0 되게 하는 값을 여기다 쓰는 거라고. 알겠지? 여기 0 되게 하는 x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지.
자, 내려옵니다. 얼마예요? 4. 올라갈 때는 곱하는 거예요. 얼마예요? 마이너스 4. 내려올 때는 더해요. 얼마? 마이너스 4. 올라갈 때는 곱해요. 얼마입니까? 4. 더해요. 3. 곱해요. 마이너스 3. 더해요. 4. 곱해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 마지막 더해요. 얼마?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에 나온 값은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지? 그럼 여기 나온 값이 무엇이라고요? 나머지라고 보면 되고, 그럼 몫은 자, 여기 거꾸로 읽어주는 거야. 상수항 1차, 2차, 3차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4x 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3x 플러스 4, 그 다음에 나머지는 마이너스 3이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조립제법이 되겠습니다. 됐지? 뭐 정말 구구단과 같이 많이 쓰는 그런 나눗셈 방법이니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익혀놓도록 하고, 그리고 조립제법에 관련된 문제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런 형태가 출제가 많이 됩니다. 이제 난이도가 이제 여기서 좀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잘 보셔야 돼요. 봐봐. 조금 전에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 구하는 거라고 했지. 근데 1차식인데 쌤이 전제 조건을 줬어. x의 계수가 얼마일 때 기준으로만 쓸 수 있다? 1일 때 기준으로만 쓸 수 있다. 우리가 x의 계수가 1일 때만 이 방법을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x의 계수가 1이 아닐 때는 어떡하죠? 이런 의문을 가질 수가 있거든. 자, 그거를 쌤이 지금부터 예시를 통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조금 전에는 x의 계수가 1이었는데 x의 계수가 1인 아닌 이런 꼴로 나눈 몫과 나머지. 자, 그래서 바로 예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여기 3차식을 이걸로 나눌 거예요. 근데 x의 계수가 1이 아니지, 그치? 그래서 일단은 요걸 이제 한번 생각은 해놓고 있고, 조립제법 한번 쓰러 가봅시다. 알겠지? 자, 계수들을 쭉 적어요. 쭉 적어요. 12. 그리고 나서 여러분 여기 쓰는 값이 여기 있는 값을 몇 되게 하는 값을 적어야 된다? 0이 되게 하는 값을 적어야 된다. 요거 0 되게 하는 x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2지. 그 마이너스 2를 갖다가 여기다 써볼 거야. 됐지? 그리고 그냥 일단 쌤 이거일 때 쓰면 안 되는 거라면서요? 일단 모른 척하고 한번 써보자. 알겠지? 내려오면 얼마예요? 1. 곱하면 마이너스 2, 더하면 마이너스 4, 곱하자 8, 더하자, 그 다음에 곱하자 마이너스 24, 더하자 이렇게 나오지. 뭐 그러면 나머지는 얘고 몫은 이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여기에서 쌤이 정리를 이렇게 해드릴게요. 조심해야 돼. 얘들아, 지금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2를 이걸로 나누었을 때 몫이 얼마 나온 겁니까? 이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2가 나오고 나머지가 얼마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 마이너스 얼마? 10이 나온 것 같은데 여러분들 여기에 2x 플러스 4를 쓰면은 안 돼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생각해야 돼. 여러분 쌤이 아까 얘기했죠. 이 조립제법 쓰는 건 x의 계수가 얼마일 때 기준으로 쓸 수 있는 거라고. 1일 때. 그러면 여기 지금 마이너스 2를 썼다라는 것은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 0이 되게 하는 그 1차가 x의 계수가 1일 때 기준으로 쓰게 된 거야. 그러면 이게 0 되게 하는 값이려면 뭐로 나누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까? 실질적으로는 x 플러스 2로 나눈 게 이거예요. 알겠니? 여기 마이너스 2를 썼다라는 건 실제로는 요걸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게 된 겁니다, 우리가. 알겠니? 이걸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아니라 x 플러스 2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한 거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걸로 이제 유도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관계가 지금 성립한다라는 건 이해가지? 이걸 이걸로 나눴을 때 여기 요거 썼으니까 몫과 나머지 이렇게 나와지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2x 플러스 4로 나눈 몫과 나머지라서 여기를 2x 플러스 4라는 꼴의 형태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여기 있는 식에 얼마가 곱해지게 된 거야? 2가 곱해졌는데 갑자기 식에 2가 곱해지면 안 되겠지? 그럼 뒤에서 다시 2로 무엇 해줘야 될까? 나눠줘야 돼. 그러니까 뒤쪽에다가 2분의 1을 바로 곱한다라는 거죠. 이해가? 그리고 기존에 있는 식을 이렇게 쭉 적어주는 겁니다. 이해된 거니? 그럼 이제 마무리해보자. 여기 있는 식을 2x 플러스 4로 나누면 몫이 누구라고 생각해야 될까? 기존에 나왔던 몫을 뭐로 나눈 값? 2로 나눈 값까지 쳐서 몫이라고 봐야 되는 거야. 알겠지? 대신 나머지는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오케이. 이거를 할 때 여러분들이 그러면 x의 계수가 2가 아닐 때는 그냥 0되게 하는 값 기준으로 조립제법 해주고 앞에 있는 x의 계수로 몫만 나눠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도 되긴 하지만 문제 풀다 보면은 응용되는 꼴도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식으로 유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식을 작성하고 식을 변형시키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려고 노력을 해주세요. 가급적이면. 알겠지? 오케이. 자, 교재에 있는 개념은 이제 쌤이 설명은 다 한 거고, 조립제법 방법, x의 계수가 1일 때 기준으로 쓴 건데 1이 아닐 때도 써놓고 바꿔주면 된다라는 거 설명했습니다. 자, 이제 뒤로 넘어가서 익힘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익힘 문제 풀기 전에 그 조금 변형되는 꼴 하나만 더 해보고 가자. 알겠지? 한 개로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요거까지 한번 더 해보고 갑시다. 자, 그냥 단순 나눗셈이에요. 얘를 1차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몫과 나머지를 구할 건데 직접 나눗셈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조립제법을 이용을 해보자라는 거고요. 자, 방금 전에 이제 했었던 거 그대로 쓰기 위해서 계수들을 쭉 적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쓰는 값은 요거 0 되는 값 쓴다라고 했었죠? 요거 0 되는 값 얼마예요? 2분의 얼마? 1을 쓰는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쭉쭉 갑니다. 내려오세요. 얼마예요? 2. 2분의 1을 곱하자. 얼마입니까? 1. 더하면 얼마? 4. 곱하면 2. 마이너스 4. 곱하면 마이너스 2. 마지막 더하면 얼마? 1이 나와지겠지. 그럼 나머지는 얼마? 1. 몫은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라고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이걸 어떻게 보라고 했냐면 보세요. 지금 2x 세제곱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이라는 식을 요거 기준이면 실제로는 뭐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한 거라고 내가 해석하라고 했니? x의 계수가 얼마인 것? 1인 걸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한 거야. 그럼 여기 식에 뭐 들어가야 될까? 저 2분의 1이 나오려면. 마이너스 얼마? 2분의 1. 이걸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이거라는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뒤에 쭉 적어줍니다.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에다가 플러스 1까지 써주면 돼. 근데 이제 궁극적으로 원하는 건 얘로 나눈 몫과 나머지였잖아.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한번 변형시켜 줍니다. 그럼 2x 마이너스 1. 결국 여기 얼마 곱했던 거지?
2를 곱했던 거잖아. 그럼 다시 이 식에다 2를 뭐 해야 될까? 나누면 되는 거지. 근데 그 나눗셈을 여기에다가 해주면 되지. 여기에다 2를 나눠봐봐. 2를 나누면 x제곱 2x-2. 여기 자체적으로만 2 곱하고 2 나눈 거니까 얘는 영향을 안 받습니다. 오케이. 따라서 요걸로 나누면 이게 몫이고 나머지가 1이다. 이렇게 이제 써줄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자, 식으로 작성해서 변형하는 거 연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여기까지? 자, 이제 실제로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넘어갑시다. 자, 익힘 문제 1번인데요. 되게 그냥 재밌는 문제가 나왔어. 예, 기본적인 이제 이런 몫과 나머지 구하라는 게 아니라 3차 다항식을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뭔가 구하는 과정이래요. 이게 이제 조립제법 과정이래. 그랬을 때 fx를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야, 이거 구하려면 궁극적으로 원하는 게 뭡니까? 얘를 이걸로 나누면 f 몇을 구하라는 거예요? f 마이너스 2를 구하라는 거지, 그치? F 마이너스 2를 구하려면 fx라는 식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 식을 요걸 이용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지금 눈이 오고 있는데 계속 눈 오는 게 신경 쓰이네. <laughs> 자, 가볼게요. 얘들아, 여기는 그대로 내려서 1이 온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 얼마 있었을까? 1. 그지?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곱해서 여기 쓰죠. 얼마입니까? 1. 얘랑 얘랑 더해서 이거잖아. 얼마 있어야 될까? 마이너스 4. 얘랑 얘랑 곱해서 여기 써야 되지. 얼마야? 마이너스 3. 요거 두 개 더해서 2가 돼야 돼. 얼마야? 5. 얘랑 얘랑 곱해서 2죠, 여기. 두 개 더해서 10 돼야 되니까 얼마? 8. 그럼 뭐 fx의 계수가 딱 다 나온 거니. 그치? 그럼 fx는 식 불러볼래요? x 몇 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4 x제곱 플러스 5 x 플러스 8. 이거 구하는 거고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0 플러스 8이니까 마이너스 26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해됩니까? 뭐 필기할 게 막 그렇게 많진 않다. 그치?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2번 문제인데 2번은 아까 또 한 번 더 연습하고 와가지고 뭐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문제 보면은 얘를 이걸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할 건데 옆에 이제 그 조립제법의 형태로 이제 표현이 또 되어 있잖아. 그래서 거기 뭐 ABC라는 그런 문자도 들어가 있는데, 자, 뭐 거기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우리 원래 하던 대로 그냥 쭉쭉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조립제법 쓰겠습니다. 자, 계수 쭉 적을 거야. 얼마 얼마 써야 돼? 2, 5, 얼마? 0. 그렇지. 그 다음에 1. 1차 없잖아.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요거 0 되게 하는 값을 여기다 적을 거야. 얼마 쓰면 될까요? 마이너스 2분의 1 쓰면 되겠지. 자, 그리고 조립제법 간다. 얼마? 2 곱하면 마이너스 1 더하면 4 곱하면 마이너스 2 더하면 마이너스 2 곱하면 1이고 마지막 여기 2가 나와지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뭐 A, B, C, D, E 적혀 있는 것은 그냥 알아서 메꿔주시면 되겠고요. 몫과 나머지를 구해서 더하라고 했어, 문제에서. 자, 몫을 구하려면 가급적이면 이제 식 쓰는 거 쌤이 여러분들 연습을 좀 시키려고 합니다. 얘를 나눗셈 했을 때 몫과 나머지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지금 조립제법 쓰는 이 방법은 x의 계수가 몇인 거 기준으로 쓰는 거라고? 1일 때 기준으로 쓰는 거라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넣어서 0 되게 하는 식은 애시당초에 무엇이었을까? 여기가 x? 요거 기준으로 몫과 나머지 구한 거야, 이거는. 그래서 뒤에 한번 붙여줍시다. 2x제곱 4x 마이너스 2 플러스 2라고 쓰면 되겠지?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이걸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아니라 뭐로 나눈 몫과 나머지? 2x 플러스 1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 그럼 여기 지금 우리가 2를 곱하게 된 거죠? 다시 2로 나눠야 되겠지? 그치? 뒤에 뭐 2분의 1을 곱하면 되는데 2분의 1을 곱해주면 여기다 그냥 해도 상관이 없겠네. 그럼 뒤에 따라오는 식은 얼마가 될까? x제곱 2x 마이너스 1 이렇게 이제 쓰면 되겠다. 나머지는 변함이 있어 없어? 없겠죠. 그쵸? 자, 문제에서 몫을 qx라고 했고 나머지를 r이라고 해서 이 얘랑 얘를 더한 값을 적으라고 했습니다. 요거 두 개 더해주면 x제곱 2x 플러스 1이다 라고 구해낼 수 있겠네요. 자, 정리하고 이제 마지막 익힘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3번입니다. 자, 요거는 쌤이 이제 그 식 나온 거를 조금 더 정리해서 한번 적어봤어요. Fx가 요 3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라고 얘기를 했을 때 fx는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한다라고 했고, 여기 a, b, c, d를 구하시오라는 게 문제입니다. 이거는 문제 꼴이 되게 독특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에 보더라도 아, 이거 그때 이렇게 푸는 거였지 라고 이제 좀 잘 기억해 볼 수 있을 법한 그런 문제가 되겠는데, 이게 제목이 있어요. 연조립제법. 연조립제법. 그러니까 연속해서 조립제법을 사용하는 그런 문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 방법적인 측면만 보는 게 아니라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까지 보여드릴 테니까요. 한번 봐봐요. 얘들아, 이거를 이제 만족하는 A, B, C, D를 구할 건데 우변을 봤을 때 되게 눈에 확 들어오는 게 누굽니까? X 마이너스 얼마야? 1이지. 그지? 그래서 x-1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뭔가 해결을 해볼 거야. 여기 우변을 x-1로 묶어볼게요. 봐봐. x-1로 묶으면 여기는 ax-1의 제곱 bx-1 플러스 c 플러스 얼마? D 요렇게 이제 나와죠. 그럼 이걸 이렇게 해석할 거예요. 여기 있는 식을 얘로 나누었을 때 얘는 뭐에 해당하는 값이야? 몫에 해당하는 값이고 얘는 뭐에 해당하는 값이야? 나머지에 해당하는 값인 거야. 그러니까 요 식을 이걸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이건 거야. 오케이? 그럼 조립제법 처음 한번 했을 때 나오는 나머지가 누구라고 보면 될까? D라고 보면 되는 거야. D. 알겠어요? 봐봐. 요 식이 요거 곱하기 요거 플러스 D잖아. 그럼 이 식을 이걸로 나누었을 때 이걸 몫이라고 보면 얘는 무엇이다? 나머지다. 그럼 조립제법 이걸로 나눈 나머지 구할 거니까 조립제법 쓰면 돼. 계수를 한번 쭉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계수 뭐 적을까? 3, 마이너스 1, 0, 4를 적고 0 되게 하는 값 얼마? 1을 적어주겠습니다. 됐죠? 자, 내려올게요. 얼마예요? 3. 곱할게요. 3, 2, 2, 2, 2, 얼마? 6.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요거 한 번 했을 때 나오는 이 나머지가 누가 된다? 얘가 D가 된다.
알겠지? 그러면 요 남아있는 얘네들이 누가 되는 거고요? 몫이 되는데 이게 얘네들이 요거 있는 거야. 근데 요것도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요 몫이라고 밑줄 친 애를 다시 x-1로 한번 묶어볼게. 몫이 되는 얘네를 x-1로 묶으면 또 여기 a x-1 플러스 b 하고 뭐가 남아? c가 남지. 어? 그러면 이렇게 또 생각해. 몫을 얘로 나눴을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다시 뭐가 돼? 나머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 나온 이 몫을 다시 이걸로 나눈 나머지가 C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럼 또 연속해서 여기에다가 조립제법 써주시면 돼요. 이거 0 되게 하는 값 얼마예요? 1이니까 1 쓰고 3, 3, 5, 5 얼마? 7인데 요때 나오는 나머지가 누구라고? C라고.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몫을 또 한번 보세요. 요 몫을 보면 그냥 요거 보고 해석하면 되는데 여기 있는 몫에서 x-1이 있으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몫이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나머지 입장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를 뭐로 해준다? 1로 해주면 3, 3 해서 얼마? 8. 그래서 나온 이 8이 저기 남아있는 나머지 B가 되는 거고 얘가 뭐가 된다? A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솔직히 쌤이 지금 이제 설명을 하려고 여기 있는 과정을 쓰긴 한 거지만 너네가 여기 있는 이 독특한 이 식을 갖다가 본다면 다음부터 그냥 바로 연조립제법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지? 연속해서 이제 D, C, B, A가 나온다라는 것만 공부를 확실하게 해주면 될 것 같네요. 받아는 들여지니? 이해가? 오케이. 자, 정리 잘 해주시고요. 오늘 조립제법 내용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습니다.